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도 이 영상을 찍게 되리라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이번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이쪽에 송화가루가 굉장히 많이 날려요. 산이다 보니까. 그래서 문을 열어놨더니 송화가루가 많이 날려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치우면서 청소를 하면서 이렇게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열었는데 여기 위치가 지금 삼 층입니다. 그러면서 바깥을 내다봤어요. 내다봤더니 제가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이 년 전에 창 바깥으로 떨어졌던 다육이가 아직까지 살아있었어요.
저기 조그만하게 뭔가 보이죠? 저게 다육인데 이 년 전에 바깥으로 창문, 창문 바깥으로 떨어졌던 다육이에요. 정확하게 저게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아까는 삼 층이고 여기 이 층인데 어, 우리 유리창이 예, 반사유리예요. 그래서 바깥에서 보면 안에 안 보여요. 근데 바깥보다 실내가 좀 어둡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 인테리어용으로 어, 다육이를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세 개를 놔뒀어요. 어, 바로 이 다육이였습니다. 이 콩분인데 어, 요걸 세 개를 쪼르르 놔뒀어요. 여기에다가. 근데 제가 이게 좀 실내가 좀 약간 어둡다 보니까 자외선을 얘들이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제가 틈나면 날이 좋고 햇빛이 좋으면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문을 열고 바깥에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햇볕 뻐기 주려고, 햇볕 쪼이려고 이렇게 이렇게 내두면 비 올 때는 비도 맞고 햇볕도 쪼이고 그러니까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문을, 비 오면 이렇게 문을 닫아요. 어, 닫아놓는데 이게 반사유리다 보니까 낮에는 보여요. 근데 밤 되면 해 떨어지면 캄캄해서 안 보여요. 그래서 어느 날 우리 집사람이 이게 문이 열려, 문이 닫혀 있으니까 이 실내에 환기시킨다고 깜깜한데 바깥에는 안 보이니까 깜빡 잊고 이걸 확 열어버린 거예요. 이걸. 이거 확 열어버리니까 얘네들이 세 개 쪼르륵 있다가 바깥으로 다 떨어진 거예요. 와장창 다 떨어졌죠. 이게 사람 머리만 나가면 이렇게 건져낼 수 있는데 이거 보시다시피 사람 손도 못 나가. 얼굴을 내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얘네들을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포기할 수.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송화가루 좀 청소하느라고 바깥을 내다보다가 딱 보니까 뭔가 하나 보이길래, 이상한 게 뭔가 보이길래 뭔가 싶어서 봤더니 바로 이 년 전에 제가 우리가 방치했던 그 다육이였어요. 그래서 오늘 마침 저희들이 십 년 동안 쓰던 세탁기가 고장이 나서 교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사다리차가 옵니다. 삼 층이어서. 그래서 이 삼 층에 이제 작업 좀 끝나고 사다리차 좀 이용해서 이 년 동안 방치됐던 이 다육이를 좀 구출하는 작전을 좀 펼치려고 합니다. 어, 지금
감사.
당신도 같이 올려. 예.
어?
당신도 같이 올라. 올라. 예? 조금 더 위로. 여기.
여기요.
오케이.
어, 좀 더 가야 돼.
어. 자, 내려갑니다. 하나. 야, 이거 봐, 현장 봐요. 야, 이렇게 지금 찍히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금 위치가 있, 잡혀 있어요. 햇볕 쪽에
자,
화분이 세 개.
얼른 와요, 얼른.
야, 위치. 이제 구조합니다. 야.
자,
화분이 이거 세 개 다 이걸 깨졌네.
음. 그리고 저 풀 뽑아버려요.
예.
어.
자, 이제 드디어 구조 끝났습니다.
여기. 어, 뭐야, 깜짝이야.
어. 하나는 지금 보니까 이 거의 백골 상태로 지금 변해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지금 녹아버렸어요. 썩었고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거의 백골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년 지났더니 흔적도 없어요. 얘가 가장 아마 일찍 죽은 것 같아요. 뭘 심었든지 저도 시간이 오래돼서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이 해리와스는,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이 굴곡 넘어가는 거 있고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이렇게 해서 햇볕 보려고 이렇게 돼 있어서 원래 위치가 이쪽에는 응달이어서 자기가 살기가 어려우니까 자기가 이렇게 몸부림을 치면서 빛 쪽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이걸 이제 굴광성이라고 그러는데, 살기 위해서 스스로 이제 빛을 찾아 나온 거죠. 이 뿌리를 한번 볼게요. 얼마나 살기 위해서 몸부림쳤는지. 사실 이게 콘크리트 바닥이어서 사실 흙이 별로 없어요. 없는데 먼지를 지가 긁어 모은 것 같아. 날리는 걸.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왔네. 생명력이 이렇게 끈질긴 줄 몰랐습니다. 대단합니다. 얘가 처음에 우리가 창가에 올려놨을 때는 한 엄지손톱 정도 돼서 얼굴이. 그런데 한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청년의 모습으로 주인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 휘어진 거 한번 보세요. 뿌리가 지금 흙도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밖에 없어요. 넘어지면서 쏟아져서 그러는지 떨어지면서 아마 비 맞고 이러면서 흙이 많이 파여져 나가는 것 같아요.
흙뿌리 쪽에는 굉장히 가늘어져 있습니다. 가늘어져 있는데 올라오면서, 예, 올라오면서 지금 굵어졌어요. 빛이 없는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얼마나 얘가 스스로 몸부림쳤는지, 예, 흔적이, 아, 역력해 보이죠. 이렇게 구부러진 거 한번 보세요. 자, 얼굴도 한번 보여주세요. 얼굴. 이렇게 악조건 속에서 컸는데도 마치 햇빛 속에서 크는 것처럼 이렇게 튼튼한 건 나 진짜 나 깜짝 놀랄 일이에요. 이 꽃대도 두 개나 쫙 올라와 있네요. 그대로입니다. 이거 밑에 이 년의 세월을 그대로 이거 반증하듯이, 어, 눌어붙은 흙까지 이렇게 같이 딸려왔습니다. 거의 유물에 가깝습니다. 재작년에 보니까 눈이 한 이 정도로 왔어요. 어, 제 허, 무릎 위에까지 왔는데 결국 얘가 눈 속에 파묻혀서 한 일주일 정도, 눈이 한번 오면 녹는데 한 일주일 이상 걸려요. 여기는 햇빛이 잠깐 왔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늘이 져요. 그래서 눈도 잘 녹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눈 속에서 일주일간, 그때 영하가 한 십 도 정도 됐어요. 재작년에 한 일주일 동안 계속 강추위가 왔어요. 사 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때 끝날 때쯤 되었을 때 한 칠, 한 십 도까지 내려갔어요. 재작년에. 어, 작년에 한파가 와가지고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는데, 저는 그때 그걸 보고 얘는 뭐 상상도 못했죠. 뭐 사람 눈 속에서 어떻게, 거의 냉동실 같은 조건인데. 그런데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멀쩡하게 살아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보셨어요? 눈 속에서 살아남은. 그런데 얘가 지금 영하 십 도에서 눈 속에서 그것도 이 년 동안 장마를 두 번 겪고 혹한의 겨울을 두 번씩이나 겪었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있다는 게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거의 불가사의한 일이에요. 제가 이 해리왓슨을 보면서 얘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제가 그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얘네들이 겨울이 가까워오면 노지에서 클 경우에는 얘네들이 스스로, 어, 겨울을 대비해서 부동액을 만들어낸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부동액 알죠? 여러분 운전하시는 분들, 어, 겨울 대비해서 차량 관리하시잖아요. 냉각수 얼까 싶어서 부동액 넣잖아요. 그러면 이 부동액 때문에 얼지 않아요. 바깥에 세워놔도. 근데 이 다육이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육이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들이 똑같아요. 노지에서 크는 생물들은 부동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부동 단백질. 그리고 얘네들이 가을 동안, 여름, 가을 동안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만들어냈던 자당, 포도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포도당을 축적했다가 겨울이 되면 얼지 않도록 얘네들이 뿌리나 줄기로 보내요.
근데 이 다육이가, 이 해리왓슨 같은 경우에는 이파리하고 줄기하고 같이 이렇게 아주 농도가 아주 고농도로 아마 단백질 그리고 당, 이게 아마 축적을 스스로 시켰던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서는 얘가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어요. 근데 그 성능이 나는 이 정도 위력적일 줄은 몰랐습니다. 영하 십 도의 눈 속에서 몇 날 며칠 동안 그걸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이 부동의 효과가 이렇게 엄청나다는 걸 난 처음 알았어요. 근데 제가 글을 읽어보니까 어, 이 식물들마다 다 다르대요. 최저 온도에서 견디는 그 온도가 식물들마다 다 편차가 있대요. 근데 이 다육이, 이 해리왓슨은 어, 영하 십 도에도 살아남은 걸 보니까 아마 부동을, 부동 단백질이나 당을 엄청나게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누가 도와주지 않으니까 바깥에 있으면 지가 스스로 살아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스스로 적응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앞으로 누가 만일 저한테 다육식물들 중에 어떤 다육이가 가장 강합니까? 이렇게 물어온다면 저는 이제 자신 있게 단연코 해리왓슨이 가장 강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으니까요. 영하 십 도에서 눈 속에서 장마를 두 해나 겪었고 엄동설한을 두 해나 겪었고 영하 십 도에서 더구나 이 흙도 별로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적은 흙 속에서도 뿌리가 얇, 얇게 이렇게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남았다는 걸 보면 진짜 거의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정말 텔레비전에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여기에 나올 만큼 아주 대단한 해리왓슨입니다. 자, 지금 제 심정은 어렸을 때 잃어버렸던 아이가 청년이 돼서 부모 앞에 나타났던 <laughs> 그런 심정이에요, 지금. 어쨌든 얘는 지금 우리 집에서 가장 이제 소중한 다육이가 됐습니다. 적심도 안 할 거고, 예. 얘는 아주 귀하게 내가 키울 거예요. 적심 안 하고 그대로 한번 키워볼 겁니다. 아, 참, 한 가지, 예. 제가 잊어버렸는데, 혹시 제 영상 보시고 우리 집에도 다육이가 있는데 해리왓슨처럼 바깥에서 한번 키워봐야지 그 겨울철에 내놓지는 마십시오. 그렇게 했다가는 잘못하면 죽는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 봄부터 겨울이 될 때까지 항상 노지에서 키웁니다. 노지에서 키웠기 때문에 얘가 스스로 이래 그렇게 이제 적응을 했기 때문에 이게 살아남은 거지, 실내에 있다가 겨울에 바깥에 내놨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그 점 조심하시고 섣불리 따라하시면 뒤책이 못 집니다. <laughs> 그럼 자, 오늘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다육이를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어, 여러분들 앞으로 잃었다가 되찾은 이 해리왓슨 우리 집에서 이제 더 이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제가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